11절 먼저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저는 이 11절 말씀을 보면서 형제들아, 오늘 본문에 아주 제 마음을 제일 많이 끌었던 단어입니다. 형제들아. 이 바울이 지금 갈라디아서를 쓰고 있는 시점, 왜 갈라디아에 편지를 보내야 되겠다라고 결정했습니까? 그가 1차 전도 여행 때 갈라디아 지역에 여러 교회들을 세우고 안디옥에 돌아와 지금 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곳에서 회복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순회 이 선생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갈라디아의 이 바울이 세운 그 교회들을 방문하게 되고 그곳에 가서 바울의 복음이 잘못된 것이다, 유대의 그 율법을 제대로 지켜야, 곧 할례를 받아야, 세례 받는 것만이 아니라 몸의 표시로 할례까지 받아야 너희가 온전히 구원에 이르게 되어진다라는, 우리가 어저께 본 대로 그 거짓 복음들이 전해졌고, 그 거짓 복음들을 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인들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뿐입니까? 우리가 엊그저께 본 것처럼 사도권에 대한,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에서 정식으로 파송한 사도가 아니었다. 그러면서 이 바울이 전한 복음의 정통성을 무너뜨려 버리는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갈라디아 교회를 다 휩쓸고 지나간 것이죠. 근데 문제는 뭐였습니까? 그 거짓 선지자들의 이 복음에, 그 다른 복음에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흔들려 버린 겁니다. 흔들려 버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유대 거짓 선지자들이 전한 다른 복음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생겼던 것이죠. 그 이야기를 바울이 전해 들은 겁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바로 그렇게 자신이 전한 복음을 버려버리고 다른 복음을 변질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을 향하여, 그들을 향하여 부르는 호칭이 형제들아 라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건 이런 것 같은 거예요. 갈라디아 교인들, 지금 소식을 들은 바울은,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갈라디아 교인들이 바울을 배신한 것과 같은 거예요. 곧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하고, 또한 바울이 전한 복음은 그래 믿음으로 어떻게 구원을 다 이룰 수 있겠느냐, 모세 율법도 우리가 철저하게 지켜야 되는 것이지, 이제 이러면서 그리하여 할례도 받아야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이지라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이 대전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이 대선포, 대명제를 부인하고 있는 그 사람들, 곧 자기의 자신이 전한 복음을 의심하고 오히려 사도 바울을 사도가 아니라고 여기고 있는 그 사람들, 그 배신한 그 사람들을 향하여 형제들아 라고 얘기합니다. 저 같은 사람이면 어떻게 했을까? 만약에 제가 개척한 교회가 제가 전한, 저를 통하여 성령님이 전하신 복음을 버려버리고 다른 복음으로 변질되어 가고 있다면, 그 변질되어져 가서 또 거기에 또 제가 전한 저를 또 막 비방하는 일들이 막 들려온다면, 저는 그들을 향하여 편지를 쓴다면 그들의 호칭을 어떻게 쓸까? 제가 어저께 이것을 놓고 묵상하다가 제가 내린 결론은 이렇게 좀 독하게 쓰지 못할 것 같아요. 이 어리석은 자들아, 뭐 이렇게는 쓰지 못할 것 같고요. 저는 어느 정도냐면 그냥 호칭을 빼버리지 않을까. 형제들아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그냥 호칭을 빼버리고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렇게 쓰지 않을까. 왜 그렇게 형제들아까지 이렇게 높일 만큼 제 마음이 넓지 못함을 어제 이렇게 발견해 보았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그 자신을 배신한 형제에게, 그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형제들아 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크게 회개했습니다. 그래, 맞아. 이게 원수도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행하고 있는 것이지. 그 예수님의 말씀을 1.1획도 버리지 않고 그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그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갈라디아 교인들을 대하고 있는 것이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여러분들을 배신하고 그래야 여러분들로 하여금 누군가와 원수 맺게 하는 그 어떤 대상이 있다면 그를 원수로 대하지 마시고 그를 원수라 부르지 마시고 그를 형제라라고 한번 불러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게 형제들아 이 말 속에 담겨 있는 아주 위대한 비밀인 줄 믿습니다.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호칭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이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행동을 너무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기분 좋고 자기 마음과 합한 사람을 보면 얼굴이 해맑아지고 그를 반갑게 맞이하지만 자기 마음에 조금이라도 이 섭섭함이 있고 또 이 뭐 억울함이 있고 마음이 상함이 있으면 이 얼굴이 찌푸러지는 게 인지상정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세상에 속한 사람들의 이 처세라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에게 아픔을 주고 나와 원수 맺은 자라 할지라도 그들을 향하여 형제들아 라고 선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될 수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12절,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뭐가? 내가 전한 복음은 너희들이 다른 복음을 받아들여서 지금 헷갈리고 있지만 내가 전한 복음이 잘못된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그것은 내가 내 생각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인하여 전해진 복음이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바울이 왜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 있습니다. 그가 갈라디아 지역을 순회하면서 복음을 전했을 때 복음을 전하는 내용들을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이 시종일관 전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죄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제물 되어 주셨고, 그분이 다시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우리 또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 그를 믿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 이 십자가의 복음만을 전했습니다. 이게 사도행전에 쭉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울은 어떤 화려한 언변으로 화려한 언변으로 율법을 자세히 설명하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던 것이죠. 이게 바울이 당당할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입니다. 이것은 우리 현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중요한 그 단서는 교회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어져 있느냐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이 사실을 온전히 붙잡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느냐. 그것을 붙잡고 살아감으로 인하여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온전히 내가 구원받은 자답게 살고 있느냐. 이것이 우리의 생명에, 우리가 살아있느냐 죽어있느냐의 구분점이라는 것이죠. 우리 안에 꼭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13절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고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자기가 옛 신분이 무엇이었음을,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었음을 이야기하죠. 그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기독교의 박해자였습니다. 그의 박해자로 설 수 있었던 건 당시 유대교에 아주 열심히 있었던 열심당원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그는 산헤드린의 그 명령서를 받아서 그 영장을 받아서 다메섹까지 가서 기독교인들을 잡아오려고 했던 그런 열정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어디로 갔다고 얘기합니까? 아라비아로 갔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라비아로 가서 그는 3년여 동안 아라비아에서 그 광야에서 생활합니다. 광야에서 생활하면서 무엇을 했겠습니까? 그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계시를 얻은 것입니다. 오늘 읽은 11절의 말씀에서 12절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아 그가 어디에서? 아라비아 광야에서.
이 광야라는 곳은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훈련받는 곳이 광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40년 동안 광야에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훈련되어져 훈련을 통과하지 못한 사람은 그곳에서 죽임을 당했지만, 그곳에 묻혔지만, 훈련을 통과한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은혜의 행보에 동참하게 되어지죠. 바로 이처럼 광야는 하나님의 훈련의 장소입니다. 그 하나님의 훈련의 장소가 왜 광야일까요? 광야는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늘을 만들어주지 아니하시면 뜨거운 햇빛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밤에 차가운 기온 가운데 하나님께서 불로 임하지 아니하시면 그곳에서 얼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보내주지 아니하시면 그곳에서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척박한 곳입니다. 아무것도 자기의 노력으로 또 사람들의 보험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지가 전혀 없는 곳입니다. 오직 누구의 도움에? 하나님의 도움에 의해서만 살아갈 수 있는 곳, 그곳이 광야였던 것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바울이 그 아라비아 광야에서 바울은 3년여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렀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광야는 어딥니까? 광야를 찾아서 저 사막 한가운데 찾아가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삶의 현장에서도 광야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곳이 어딜까요? 골방입니다. 골방. 아무도 아무도 없는 그 골방. 오직 나와 하나님과 1대1로 만날 수 있는 그 골방. 지금 여러분들이 예배드리는 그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 골방에서 주님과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면 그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바울이 아라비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받아 그가 사도로 무장되어졌고 사도로 사명을 받았고 사도로 그리하여 이방인을 섬기는 자로 주께서 세워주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그 골방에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말씀으로 무장시키실 것이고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시켜 주실 것이고 그리하여 여러분들을 세상을 구원하는 전도자로 사명자로 여러분들을 쓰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꼭 필요한 것이 이 아라비아 광야와 같은 골방인 것입니다.
18절 봅니다. 그 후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그 후에 이제 다메섹에서 돌아와서 안디옥에 오게 되어지죠. 안디옥에 오게 되어지니까 무슨 문제가 있었습니까? 그때 이미 할례 받은 사람들에 의하여 할례 문제를 가지고 옥신각신하고 있었던 때, 그런 때였습니다. 그러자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을 비롯한 이 바나바에서 일행을 꾸려서 예루살렘에 가서 예루살렘의 사도들로부터 이 할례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할지 응답을 얻어 오십시오라고 사절단으로 보내지게 되죠. 그때 그곳에서 누굴 만났다고요? 그때 가서 이 게바, 그 베드로를 만나고 야고보를 만났다라는 얘기입니다. 20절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그러면서 그 후에 바울이 이제 전도 여행한 이야기를 잠시 붙여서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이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 그런데 그곳은 이미 기독교인들이 있었던 곳이죠. 그래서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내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지만 내가 예전에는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는 기독교를 박해하던 사람이었다. 그리하여 내가 스데반이 재판을 받을 때는 거기에 찬동했던 사람이었다. 돌로 치는 사람들의 옷을 맞고 맞아, 저 스데반은 돌 맞아 죽어 마땅한 사람이야 라고 박수치고 있었던 사람이었다. 그런데 그런 내가 그들에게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였을 때에 그들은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었다라고 증언합니다. 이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뭡니까? 내가 전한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 받으신다는 겁니다. 곧 바른 복음이 선포되어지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거짓 복음은 누가 드러납니까? 자기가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이단이 거짓 복음을 전하는 대표적인 현대의 교회들이죠. 그러니까 이단이라는 말이 뭐예요? 이자는 다를 이자, 단자는 끝단자에 끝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끝이 다르다. 그 신천지의 이 교리를 보면 그 앞부분을 보면 뭐 거의 뭐 이 성경을 제대로 가르치는 것 같아요. 특별히 이 성경적인 특별한 지식이 없는 한 그냥 아 뭐 그렇지 그렇지 뭐 그럴 수 있지라고 동의하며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끝이 달라요. 끝이 무엇이냐면 요한계시록에 들어가서 설명을 하면서 요한계시록에서 다시 오실 메시아, 그 다시 오실 메시아가 이만희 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끝이 다른 거예요. 끝이 예수가 아니라 끝이 교주인 것입니다. 그 누가 영광 받아요? 자기가 영광 받는 거예요. 이게 이단인 겁니다. 그러나 바른 복음을 받은 사람은 끝이 무엇입니까? 그 끝까지 누가 영광 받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영광 받는 것입니다. 진정한 바른 복음을 가진 우리라면, 저와 여러분들이 바른 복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 바른 복음의 끝이 무엇이래요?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의 언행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 받는 것입니다. 바른 복음을 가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내가 영광 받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 받는 것. 이것이 진정 바른 복음을 가진 자입니다. 내가 인정받고 내가 칭찬받고 내가 높임 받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 받는 것. 이것이 바른 복음을 가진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골방에서 주님을 만나고 그 바른 복음을 가졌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 복음으로 무장하고, 그래야 여러분들 삶을 통하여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원수까지도 형제라 고백하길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바른 복음으로 무장하여 주님과 독대하고 주님으로부터 바른 복음으로 계시를 얻기를 원합니다. 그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도 내가 드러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높임 받길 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교통 치유하심이 이 시간 예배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 아멘.
아프리카 케냐의 마소교교의 고아원생 스테이시는 여자아이입니다. 스테이시는 초등학교 진행을 희망합니다. 장래 간호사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이 아이는 매달 학비와 점심 식사 비용으로 30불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의 후원자를 찾고 있습니다.